과학 인재들의 해외 유출을 막아라. 한국의 일 점 이조 과학 인재 유치 대작전. 한국 정부가 해외로 빠져나간 과학 인재를 끌어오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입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해외 우수 인재 이천 명을 데려오겠다는 초대형 프로젝트인데요. 그동안 정부는 인재가 유출되고 있다는 표현은 좀처럼 쓰지 않았는데 인재 유출 위기를 인정하고 대책을 꺼내든 건 중대한 분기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파격적인 건 과학 인재의 병역특례도 고려 중이란 건데요. 해외에서 연구 중인 우수 인재가 병역 의무가 남아있다면 군 복무 대신 국내 연구기관이나 AI 센터에서 일하며 병역을 대체하는 방안입니다. 미래에는 과학기술이 전쟁의 판도를 바꾼다고 하잖아요. 새로운 형태의 국가방위라 볼 수 있겠죠. 또 외국인 유학생의 국내 정착을 돕기 위해 구직비자 체류기간은 기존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합니다. 졸업 후 취업 준비 시간이 너무 짧다는 지적이 많았던 만큼 한숨 돌릴 여지를 넓혀주겠다는 건데요. 여기에 영주권 귀화 패스트트랙 대상도 확대됩니다. 그동안 카이스트, 유니스트 같은 과기원 출신에게만 적용되던 빠른 영주 귀화 절차를 일반 대학까지 넓혀서 더 많은 유학생이 국내에 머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인재들을 한국에 데려오려면 왜 떠나는지부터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요? 낮은 보수, 과도한 보고서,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정답 찾기 문화까지. 돈보다 더 시급한 건 연구 생태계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 같은데요. 최근 국회 예산안 시정연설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향후 오 년간 백 명의 국가과학자를 선발해 실패할 자유를 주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그렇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했고요. 소 뒷걸음질 치다 쥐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재명 대통령은 AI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세대가 뒤처진다며 한국을 인공지능 삼 대 강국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내년 예산 중 총 십조 천억 원을 편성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예산을 투입해 해외로 빠져나간 과학 인재들을 다시 불러들이고 국가 차원에서 국가과학자를 육성하겠다는 구상은 단순히 과학, 산업정책에 대한 투자 수준이 아니라 AI를 국가 안보 전략이자 생존 전략 중 하나로 보고 있다는 의미겠죠. 다만 이런 비전이 말로만 그치지 않고 꾸준히 그리고 장기적으로 실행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실제 추진되는 과정에서 방향이 흐려지거나 변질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남는데요. 실패 허용이란 발언이 상징적이긴 하지만 실패한 연구에 어떤 보상을 할 건지 또 생활비, 연봉 같은 안정성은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결국 연구자들이 겪는 스트레스와 불안정한 고용구조를 해결한다면 상위권 이공계 학생들도 의사가 아닌 과학자를 꿈꾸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채널 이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